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밀크티. For real.
아, 이거 화제가 됐었죠?
뜯어먹는 티백. 어, 백매. 팔천오백.
네.
이게 뭐예요?
제 그렇죠, 그렇죠.
조나단 표 밀크티가 화제가 됐었어요.
많이 냈죠. 예.
어, 어, 왜, 왜, 왜 화제됐어요, 근데?
그 저거 이제 이 밀크티를 만드는 이제 그 홍차예요.
네.
저는 이제 그거를 뜯 뜯고,
어. 어?
티백인데?
예, 티백을 뜯어요.
응?
ip사귀 채로 넣는 거예요, 다.
그래 둥둥 뜨잖아요.
예, 예, 예.
아,
이거는 이제 밀크티 먹는 사진인데 저기 개미떼처럼 떠 있는 게 저기 밀크티예요.
아 저게 밀크티예요?
예, 예, 예.
네.
저걸 걷어내는 게 아니고 저 상태로 버적버적 먹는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편이에요.
네.
약간 그래서 일명 지금 불리는 게 약간 순댓국 밀크티.
그래, 들깨가루 같아.
<laughs>
들깨가루 같아.
들깨가루.
들깨가루가 많이 들어간 순댓국 밀크티.
들깨가루 밀크티.
아. 원래는 저희가 이제 원래 이제 가루로 넣어서 끓였기 때문에 아 이게 약간 그 가루 보호용이다.
네. 그렇지. 일회용씩.
예, 예, 예.
하나씩.
가루를 보호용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종이잖아요.
어, 어, 어.
종이를 안에다가 넣어? 이건 말이 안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를
어, 그렇지.
어?
뜯고 넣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예요. 라면 스프를 그대로 넣어 이런 느낌인 거죠.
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렇지.
라면 스프를 그대로 넣어?
미안한데 그 종이 끝에 있는 실은 무슨 용도라고 생각했어요?
실은요, 아, 그게 저는, 아, 이거 버릴 때 던져서 이렇게, 아, 이거 버릴 때 던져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이거였나 싶은, 아, 그, 예, 재미로 이렇게
아, 재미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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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돌려가지고 이게 던지는 게 아닌가.
어.
아니,
아.
예, 그래서.
해시태그 얘기가 for real이라고 있는데 저거는 항상 하는 말인 거예요?
아, 제가 자주 쓰는 말이에요.
아.
이게 좀 미드나 아니면 이태원에 지나가 보면 외국인들이 서로 말을 걸잖아요.
어.
그럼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For real?
아, 리,
아.
예, 레알, 어, 진짜냐?
레알 이런 거예요? 레알?
그래요?
근데 이게 진짜로 뭔가 이 놀랐을 때 For real?
어.
이렇게 가요.
오, 진짜 속겠어. 영어 잘하는 줄 속겠어.
예. <laughs> 예.
이 아니, 영어를 표정으로 하니까 잘해
한번 속을 뻔했네, 진짜.
아, 그렇죠.
네.
보이네.
예.